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우디 스마트키 분해해서 저희 케이스에 장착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릴게요. 뭐 다른 키들과 똑같이 폴딩키 누르는 부분, 빼는 부분 눌러서 폴딩키 빼주시면 되고요. 요 보시면은 까마, 까맣게 눌, 눌려지는 부분이 있어요. 이렇게 요 누르시고 잡아 빼시면은 배터리 교환하실 분들은 배터리 교환하시면 되고, 저희는 기판만 쓸 거기 때문에 기판이 잘 빠져요, 얘는. 그래서 나중에 케이스는 조립해 두시고 사용하시면 되고요. 저희는 기판만 쓸 거기 때문에 저희 케이스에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양에 맞춰서 그냥 껴주시면은 마이너스 접지가 잘 되게 만들어 놨어요. 뚜껑 덮, 덮으시면은 쉽게 조립하실 수 있어요. 이제 피스만 좀 돌려주시고, 조립했으니까 핸드폰에 장착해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작동 잘 되죠? 그러면 도어락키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등록시켜주고 문 잠고 한번 열어볼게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작동 이상 없습니다. 잘 열립니다.